진짜 오랜만에 찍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근황 토크 할 겁니다.
근황 토크, 쑈둥이 근황 토크.
예.
우리가 너무 얼굴을 안 비친 것 같아요.
맞아요.
예, 한 번씩 비춰줘야지 또 여러분들이 안 까먹고 계속 봐주실 테니까.
응. 네.
제일 큰 소식이 있으시잖아요, 과장님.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아, 네.
저희가 박수를 치고 시작한 이유.
네네네.
얼마 안 남았어요.
출산 임박입니다.
출산임박.
아, 태명이 뭐죠?
<laughs>
태명이 뭐죠?
햇살입니다, 햇살이.
왜 햇살이로 지으신 거예요?
제가 원래 해가 쨍쨍한 날을 좋아하기도 하고 밝고 따뜻하게 자라라는 의미로 햇살이라고
음.
햇살이,
지었습니다.
음.
햇살이 잘 크고 있지?
아주 잘 크고 있고요. 폭풍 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요새. 구 개월입니다.
칠월 말에 햇살이가 나온대요.
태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곧 육아휴직에 들어가고요.
대부분 그런 경험 되게 많이 하지 않으세요? 아이고 햇살이 잘 있어. 그럼 엄마가 대답하고 아, 네, 햇살이 잘 있어요 이러면서.
<laughs> 약간 그거 강아지 산책하는 사람들이 이름이 막 본의 아니게 막 그런 연기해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햇살이요 이러면서 대답하시고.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아들입니다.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그러면 과장님은 출산 휴가가 있고 또 육아를 위한 육아휴직이 또 따로 있잖아요.
네. 네네네 네.
언제 돌아오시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은 제가 회사에서 받고 있는 임산부 혜택 이런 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태아 검진 휴가라는 게 있어요. 그 기간에 맞춰서 직장인 엄마들이 개인 연차나 반차를 사용하지 않도록 국가에서 권장을 하는 거고 기업 재량이긴 해요. 또 임신 초기하고 후기에 단축 근무제가 있어요.
음.
보통 하루에 여덟 시간 근무인데 이제 여섯 시간만 근무를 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럼 급여는 그대로 받되 일만 단축해서.
그렇죠. 에, 에, 에. 또 출산휴가는 삼 개월이 있고요.
음.
아,
육아휴직은 최대 이제 일 년까지 쓸 수 있어요. 내년 시월에 돌아옵니다.
내년 시월에 꼭 돌아오시기를.
돌아오시길.
<laughs> 그때까지 계시길.
있어. <laughs>
<laughs> 저의 너무 개인 신상이 많이 털렸으니까요. <laughs> 이제 여러분의 근황 토크를 한번 좀 꺼내보시죠.
네. 뭐 하고 계세요?
저는 지난 촬영이 사연 라디오더라고요.
사연 라디오 작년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작년이잖아.
작년, 아, 그럼 작년에 찍은 사연 라디오가 마지막인데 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어요. 머리가 좀 빨리 자라, 진짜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는데 <laughs> 진짜.
평소에 무슨 생각을 많이 해요? <laughs> 여러 가지 생각인데 다 같은 장르예요?
목적은 같고 <laughs> 그렇게 다양하게
<laughs> 도입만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
그렇죠. 가는 방법은, 가는 방법은 다양할 수
종류가 많을 수 있죠.
어,
있으니까.
그렇죠.
어딜 가.
네. 이거 근황 맞아요?
네네네.
이상해지는데 점점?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올해 삼월부터 부서를 옮겼어요.
음.
택시 사업부에서 미래부로 옮겼는데
어때요? 이게 분위기가 되게 달라요, 은근히.
어, 많이 달라요.
몇 층이었죠? 몇 층에 있다고 한 거죠?
제가 원래 사 층에 있었어요. 층 중에 육 층으로 올라.
사 층에서 육 층으로 올라왔잖아요. 이쪽 층 구조도 달라.
층 구조도 다르고 분위기도 확실히 달라요.
인테리어도 다르고.
네. 어때요?
다르고 육 층은 배경음악이 <laughs>
가장 큰 분위기의 차이.
<laughs>
나와요.
항상 비지엠이
그렇죠.
항상
흘러나오는.
네.
전에 유디씨 영상에 출연하셨던 박용삼 차장님이 항상 그날의 분위기에 맞는 비지엠을 틀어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항상 똑같은 걸 틀어주는 게
음, 그렇죠,
맞아요,
아니야.
그렇죠.
최신 가요만 틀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맞아요. 도 나왔다가 맞아요.
팝송 틀어주기도 하고,
팝송 나왔다가 클래식 나왔다가 뭐.
약간 추억의 가요 이런 것도 나오고.
아, 맞아요.
그러면 그냥 박용삼 차장님의 그날의 기분에 따라 다른 거 아니에요?
금요일에 이제 좀 신나잖아요. 저희가 불금이기도 하고 그날은 가끔은 약간 에어로빅 같은 그런 <laughs> 노래가 나오기도 해요.
그렇지, 그렇지. 약간 텐션 올려야 돼. 금요일에는 확실히 퇴근하고 재밌게 놀아야 되기 때문에.
네, 저 좋잖아요, 금요일.
어.
제가 이제 미래부로 넘어와서 맡게 된 행사가 영상에도 많이 소개가 되었던 그 유디씨 행사
음.
음.
있잖아요. 과장님이랑 대리님 다녀오셨던. 이번에는 드디어 저희가 오프라인으로 진행을 합니다.
참가자가 오나요?
한 천 명,
천 명이 나와요?
천 명?
네, 저희 천 명 규모로 해가지고 부산역 근처에 부산항 국제전시 컨벤션 센터라는
어, 혹시 지금 홍보하시는 건가요?
음. 이게
<laughs>
제가 또 홍보 파트라서 <laughs> 정말 많이 저희 준비하고 있거든요.
홍보 툴이 이렇게 다르다니까. 홍보가 툴이 다르다고.
참가자들을 위한 편의시설이라든지 세션은 물론이고 재밌는 이벤트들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제 칠월 달에 하는 행사가 있어요. 이제 국토부에서 주최하는 국제 항공협력
음.
음.
컨퍼런스랑 아태 지역 항공청장회의 두 가지가 있는데 오랜만에 하는 거야.
그쵸? 약간 좀 어색하지?
그 저도 이제 뭐 계속 이 회사를 다니면서 피씨 업을 하면서 공연 기획하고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갑자기 하려니까 잠깐 공연이 뭐가 있지?
<laughs> 요새 뭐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죠. 공연 기획 쪽 섭외 도와주시는 이제 업체에도 연락을 해서 물어봤는데 그 이, 삼 년 동안에 완전 공연은 초암흑기여가지고 발전이 안 된 거야.
아, 맞아.
레퍼토리를 발전시킬 수가 없는 거야.
아, 그렇지.
왜? 공연이 없으니까. 거의 비슷한데 또 예를 들어서 태권도 공연을 뭔가 다 새로운 레퍼토리로 준비를 해야겠다 뭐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하는 거지 새로운 뭔가 나오진 않았더라고요.
음. 유디씨도 매년 후드티 맞추잖아요.
아, 네, 맞아요.
참가자 기념품으로.
네네.
그 오징어 게임 집업 같은 걸로 하면 어때요?
아, 그런 비슷한 포토존을 만들긴 할 거예요.
아 진짜?
네.
아 역시.
아, 재밌겠다.
포토존은 그런 식으로.
아, 이리, 이거?
이렇게 재밌는 요소들이 많은 유디씨입니다.
그렇죠.
아, 이,
<laughs>
<laughs>
또 뭐 말씀하시고 싶은 근황 있으세요?
저요?
과장 피티 하셨잖아요, 얼마 전에.
네, 저 진급합니다. 이제 승진할 겁니다.
오, 결과가 나왔나요?
컨펌 났어요? <laughs> 피티만 하신 거 아니에요, 아직? 결과 났어요?
아니 지난주에 부사장님 부르시던데요? <laughs>
결과가 나온 거예요?
아, 결과는 아직 안 나. <laughs>
<laughs> 아, 왜 두 번 물어봐?
아직 안 나왔다고. 곧 나오겠죠?
뭔지 좀 알려주세요.
나오면? 에?
과장 피티 뭔지.
저희 회사가 이제 대리에서 어느 정도 연차가 쌓이면은 과장 진급을 위해서 과장 피티를 해요. 근데 이제 참석 대상자가 우리 사장님을 포함해서 선배님들은 다 참석을 해서 제가 이 회사에서 뭘 할 수 있는지, 뭘 해왔는지, 뭘 잘할 수 있을 것인지 뭐 그런 것들을 까마득한 선배님들 모셔놓고 이제 발표를 하는 그런 피티가 있었는데 지난주인가요?
그렇지.
지지난주인가요? 했어요. 주말에 열심히 준비를 했었던 피티였고 다들 뭐 반응 괜찮던데요? 별말 안
어,
아, 과장님
하시던데?
굉장히 되게, 아, 저 봤어요.
보셨잖아요.
네.
봤는데 굉장히 되게 영업하러 오신 분 같아요.
아 그럼요.
어, 약간 옥장판 팔러 오신 분 같아요.
팔 수 있습니다.
살 뻔했어요, 옥장판. 아니, 하나도 안 떨더라고요.
얼마 정도는 옥장판 사셨을 거예요.
저희 피쇼티비를 하면서 또 언변에 좀 익숙해지신 게 아닌가.
그럼요. 저는 대본도 안 보잖아요.
대본도 안 보고 마, 마이크를, 핸드 마이크를 들고 나는 무슨 돌잔치 사회인 줄 알았어.
아! 아이고 어머니 여기 오시고요.
그냥 맨몸으로 나와가지고 네, 정홍입니다.
예.
발표 시작했습니다.
예.
이렇게 하더니 <laughs> 발표를 막 하더라고.
팔자 걸음걸음에서 어디 여기 앉으면 될까요? 뭐 여기서 하면 될까요?
<laughs>
이러면서. 아직 과장 아니에요. 근데 저 아직 발령이 안 났어요.
네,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
아니 이게 뭐라고 왜 빨리 좀 내주세요.
그거 본 선배들이 다 평가하는 거 알아요?
선배들도 평가하고 팀원들도 평가를 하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같이 일한 팀원들도 평가를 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진주임님이랑 같은 팀인데
네.
음,
이진주임님이 작은 목소리로 아유 제가 뭐라고 대리님을 평가를 합니까? 이러면서 평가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야 눈치껏 해.
엄청 칼같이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눈치 잘 봐가면서 하라고 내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종용하셨네요, 좋은 결과를.
뭐 눈치, 눈치껏 하라는 게 뭐 종용 뭐 눈치가 있었다면 뭐 알아서 했겠죠.
<laughs> 인터컴은 꼰대 회사가 아닙니다.
꼰대 회사가 아니라는 거.
전혀 아닙니다.
<laughs>
자리에 없는 다른 쑈둥이 분들도 좀 얘기를 해볼까요?
마드리드에 계신 상엽 대리님을 한번 모셔볼까요?
상엽 대리님 보신다고 했거든요.
여보세요? 어디에 들어오시는데요?
할게요.
어디로 오시는데요?
자, 상엽 대리님!
여기에요? 여긴 아니고요?
상엽 대리님! 예.
상엽대리님.
여기서 푹 하고 올라오면 되겠네.
올라, 쑈둥이 이상엽입니다. 장기 해외 출장으로 스페인 마드리드에 와 있습니다. 여기 <laughs> 너무 더워요. 사십삼 도까지 올라가서 오븐 속에 들어와 있는 듯 합니다. 근황 토크 컨텐츠에서 참여를 하고 싶었는데 출장 때문에 못해서 너무 아쉽고요. 윤지 대리님이 영상을 요청하셔서 회의 끝나고 마드리드 왕궁 앞에서 촬영을 위해 카메라를 켰습니다. 스페인 마드리드 출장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보안상 디테일하게 이야기 드릴 수가 없는 건이라서 조금 많이 아쉽습니다. 모두가 아시다시피 유월 말에 대규모 회의가 마드리드에서 있습니다. 이를 국제회의 기획사로서 기획 및 운영을 위해서 왔고 국내외 담당 팀과 함께 사전 준비 중에 있어요. 작년에도 상당 시간을 해외에서 보내다 보니 피씨오티비를 통해 찾아뵙기가 조금 어려웠었는데 올 하반기에도 계속되는 해외 출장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피씨오의 모습을 피씨오티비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거 있으면 카톡 주시고요. 한국에서 봐요. 안녕.
그리고 이제 새로 쑈둥이로 들어온 우리 이짐주임님은 원래 촬영이 있었으나 몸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요.
예정이 돼 있었는데, 네.
음.
저랑 같은 팀이에요. 지금 눈코 뜰 새 없이 저희가 또 워낙 다들 바빠가지고 이렇게 데뷔가 힘드네. 꼭 곁다리로만 나오니까 우리 회사 사람들도 이진주임이 쇼둥이인 거 모르더라고요.
음.
심지어 우리 지금 쑈둥이 선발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한 사람한테 가서 쑈둥이 좀 하자 이렇게 좀 찔렀거든요. 그래서 저는 못하고 인재를 한 명 추천해주겠다고 하더니 이진주임을 추천하더라고요. <laughs> 자기가 선배임에도 불구하고 후배를 이렇게 찔러준다는 점 아주
선배를 찌를 수는 없으니까요. <laughs> 인터컴은 꼰대 회사가 아닙니다.
당하긴 하겠네요. 예. 평등한 회사.
근황 토크는 이 정도 하면은 된 것 같고요.
네.
저는 순산하겠습니다.
유디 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천 명 넘게 오시기를 바라고.
저는 현장 좀 못 갑니다, 유디씨.
<laughs> 원규 대리님은 가장 소망하는 게 뭔가요?
있겠습니다. 저요?
과장 진급?
아, 일단 좀 진급 좀 시켜드리고. 어쨌든 뭐 저희가 건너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근황 토크를 준비를 했는데 저희가 준비하고 있는 컨텐츠가 많아요. 차근차근히 하나씩 진행을 할 텐데 여러 야외 다니면서 좀 하는 그런 컨텐츠라서 조금 더 준비해서 네, 한가해지면 <laughs> 조금 더 다채로운 컨텐츠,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한가해지면 <laughs> 찍겠습니다. 혹시 저희가 근황 토크 이 탄을 가지고 온다면 바쁜 겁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시 만나요. 안녕.